기찬면옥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꾸준한 노력을, 보다 깊은 맛을, 정성을 다해 이 한 그릇에 올바르게 담습니다. 기찬면옥.
특별한 날엔 꽃채움 떡 선물 세트로 행복을 전하세요. 꽃채움은 당일에 갓 만들어 쫀득한 식감과 고급스러운 디테일로 기억에 오래 남을 정성을 드립니다. 기대 그 이상의 선물. 특별한 날엔 꽃채움.
전통과 식생활이 공존하는 콩지은 체험교육농장. 준비된 선생님과 함께 전통 발효 음식에 대해 공부하고 체험해보는 콩지은. 콩지은은 건강한 환경과 음식을 통한 발효 치유 농장입니다. 아이와 가족이 함께 체험할 수 있는 콩지은 체험교육농장.
제6호 태풍 카눈이 10일 오전 경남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봄 저온 피해에 이어 긴 장마까지 겪었던 농가에서는 어느 때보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의 위기에 대응해 서부경남이 지향해야 할 방향성을 연속으로 진단해봅니다. 두 번째 순서로 광역 관광을 통해 경제 효과를 확장시키고 있는 전남의 도시들을 들여다봅니다. 올해 수능이 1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킬러 문항 배제 방침 이후 치러지는 첫 시험인 9월 모의고사를 통해 올해 수능의 난이도와 기조를 파악해둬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옛 구치소 건물을 갤러리로 탈바꿈시킨 색다른 시도에서부터 개성 있는 소재들을 전통 기법으로 표현한 민화전까지 서부경남 문화가 일정을 한데 모았습니다. 사천시의 해양 관광 정책이 하나둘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사천시 해양관광의 현재와 미래를 서효숙 문화관광수산국장 초청해 직접 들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제6호 태풍 카눈이 10일 오전 경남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센 바람과 많은 비가 예측되고 있는데요.
특히 올봄 저온 피해와 긴 장마를 겪은 농가에서는 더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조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황금빛 배를 포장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진주시 문산읍에서 생산돼 캐나다 수출길에 오를 물량들입니다. 지난 7일 선적식을 시작으로 호주를 비롯한 16개 국가로의 350톤 수출이 예정돼 있습니다. 농가에서 무더위 속에서도 조생종 배수확이 한창입니다. 올봄 이상 저온 피해를 입어 지난해보다 배가 절반 수준만 달렸는데 수출 물량을 맞추기 위해선 태풍이 오기 전에 서둘러 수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올해 냉해 때문에 한 50% 정도 저희 과수원 같은 경우는 좀 줄었는데 지금 태풍 때문에 지금 걱정이 돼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지금 배를 수확하러 나왔습니다.
제6호 태풍 카눈이 10일 오전 경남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측되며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태풍에 대비하기 위해선 논 밭두렁에 제방이 붕괴되지 않도록 정비하고 배수로 잡초를 제거해 물빠짐이 원활할 수 있게 만들어둬야 합니다. 축사에선 전기시설을 미리 점검하고 유해가스 발생을 방지해야 하며 사료가 비에 젖지 않도록 보관해야 합니다. 특히 이번 태풍은 열차가 탈선할 정도의 거센 바람이 예상되는 만큼 과수농가 낙과 피해와 비닐하우스 시설 피해 예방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닐하우스는 끈으로 튼튼하게 고정하고 환기팬이 설치된 경우 팬을 가동하여 비닐하우스가 뜨는 것을 방지하며 바람에 날릴 수 있는 하우스 주변 물건들은 정리해야겠습니다.
이상 저온 현상에 긴 장마까지 잇따르며 작황 부진을 겪는 농가들. 태풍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선 농작물과 농업시설물에 대한 철저한 사전 점검이 필요합니다. SCS 조서희입니다.
서경방송의 연속기획보도 지역 소멸의 시대의 돌파구를 찾아라. 이번엔 지역의 핵심 사업으로 꼽히는 관광사업 활성화 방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뉴스에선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통해 월아산의 비전과 과제를 짚어봤는데요. 이 박람회의 경제 효과는 인근 지자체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방문객들이 여수와 광양 등 주변 지자체까지 돌아보고 가는 이른바 광역관광이 이뤄지고 있는 건데요. 낙수 효과를 어떻게 이끌어내고 있는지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 허준환 기자입니다.
국제정원박람회가 한창인 순천과 맞닿아 있는 여수. 관광지로 이름난 여수시의 진면목은 해가 저물면 나타납니다. 어두운 밤하늘 아래 펼쳐진 바다와 도심을 화려한 조명이 비추고 여름밤 열기는 밤거리를 활보하는 방문객들로 식을 줄을 모릅니다.
저는 지금 여수 낭만포차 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여수 방문객들이 많이 찾는 곳인데요. 평일이지만 이곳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계속 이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여수 방문객은 1,300만 명 정도, 한 달 평균 220만 명이 찾은 셈입니다.
찾다 찾다가 SNS 통해 가지고 이 낭만포차랑 거리를 알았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진짜 좋고 오늘 좀 꿈꿨던 걸 좀 이뤘다는 기분 드네요.
방문객 유치에는 교통과 숙박 인프라의 역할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고 각종 관광 콘텐츠를 즐기는데 부담이 없기 때문입니다.
저쪽에 해상 케이블카 자리 밑에 보면 호텔이 여러 개의 호텔이 있습니다. 호텔이나 모텔이나 아니 펜션 모든 숙박업체가 가까이 있다 보니까 여기가 접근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실제로 전라남도 숙박시설의 대부분이 여수에 밀집해 있습니다. 여수 지역 호텔과 콘도미니엄, 호스텔 등 관광 숙박업소는 모두 223곳, 인원수로 보면 11,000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지난 3월 기준으로 전남도에 등록된 관광숙박업소가 360여 곳인 걸 감안하면 약 60%가 여수에 있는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좀 여수 밤바다를 가고 싶었거든요. 한 번도 와보지 못했는데 직접 와보니까 생각보다 진짜 좋게 잘 돼 있고 뭔가 오시는 관광객분들은 다 만족하실 것 같이 좀 깔끔하고 예쁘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탄탄한 숙박 인프라는 곧 체류형 관광객 확보로 이어졌습니다. 여수의 올해 상반기 방문객 중 숙박 방문객 비중은 약 22.1%, 인근의 순천이나 광양이 10% 정도의 비중을 보이는 것과 비교하면 2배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의 낙수 효과도 눈길을 끕니다. 박람회 전인 올해 3월까지를 보면 여수 방문객 가운데 29.9% 정도가 순천발 방문객이었는데 박람회가 시작된 4월부터는 약 35%로 5%포인트 정도 올랐습니다. 이는 광양도 마찬가지입니다. 43.5% 정도였던 순천발 방문객이 47.9%로 약 4.4%포인트 늘었습니다. 낙수 효과를 마냥 기다리는 게 아닌 이끌어내기 위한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광양은 지난 6월 박람회장에서 출발해 전남 도립미술관과 광양예술창고, 구봉산 전망대 등 광양 지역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는 시티투어를 운영했고, 여수시의 경우 지난 3월부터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에 대비해 관광종합대책반을 꾸렸습니다. 박람회 방문객들이 여수시 연계관광을 실시할 수 있도록 교통과 숙박, 식품, 위생 등 15개 분야를 관리하기 위해 12개 부서 총 66명이 투입됐습니다.
여기에 전남 방문회를 맞아 외지 관광객들에게 숙박료를 할인해주는 남도 숙박 할인 빅 이벤트도 광역관광 활성화에 한몫한다는 분위기입니다.
고급 숙박시설과 여수 밤바다를 비롯한 다양한 관광 콘텐츠를 보유하고 있는 여수시까지 관광이 연계될 수 있도록 단체 관광객 인센티브 지원 및 남도 숙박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도 휴가철을 맞아 관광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경남도는 사천공항을 이용해 경남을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경남 주요 관광지 연계 할인을 시행하고 있고 정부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 추진에 맞춰 경남 여행 상품 할인 행사도 진행 중입니다. 다음 달에는 국내 최대 한방축제 산청 세계 정통의학 항노화 엑스포도 열릴 예정인 만큼 관광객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는 가운데 관광 효과를 지역 전체에 고루 넓힐 수 있도록 서부 경남에 적합한 맞춤형 광역관광 논의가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경남도는 물론 서부 경남 각 지자체들도 관광산업 활성화를 지역의 주요 과제로 꼽고 있습니다. 특히 전남과 부산, 이들과 함께 남해안권 관광벨트 구축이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전남도는 활발한 광역관광을 통해 지역 안에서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남해여수 해저터널과 남해안 아일랜드 하이웨이 등 지역 관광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업들이 잇따라 추진되고 있는 만큼 다가오는 남해안권 관광시대에 대비한 적극적인 협력체계 구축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SCS 허준원입니다.
어느덧 수능이 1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학생들은 무더위 속에서도 수업을 들으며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컨디션 관리와 함께 이번 수능의 출제 기조와 난이도 파악을 위한 9월 평가원 모의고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김상엽 기자입니다.
진주의 한 고등학교 3학년 교실. 2주간의 짧은 여름방학 이후 개학한 지 이틀째지만 학생들의 눈빛에는 집중력이 묻어나오는 듯합니다. 칠판 옆 화이트보드에는 수능까지 남은 날짜를 가리키는 숫자가 쓰여 있습니다. 수능이 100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무더운 날씨는 학생들에게 큰 걸림돌이 되지 못합니다.
수능이 이제 100일 남은 시점에서 대부분 친구들이 이제 또 걱정도 많고 생각도 많은 시기인데 저를 포함해서 이제 그래도 이 목표를 세워 나가서 차근차근 한다면 저희 모두 다 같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교사들도 다가오는 수능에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능은 최상위권 변별력 확보를 위해 출제됐던 초고난도 문항, 이른바 킬러 문항 배제 방침으로 출제 기조와 난이도를 예측하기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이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주관으로 실시하는 9월 모의평가부터 반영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은 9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실시가 됩니다. 9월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가채점을 통해서 자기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최고 난이도 문제가 없어진다고 해서 이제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가 아예 없어지는 것은 아닌 만큼 오히려 더 그런 쪽의 난이도의 문제가 늘어날 수도 있는 만큼.
수능 난이도 예측이 어려워진 상황에서 입시 전형 결정을 위한 상담도 실시되고 있습니다. 경남도교육청 서부대입정보센터에서는 방문 상담과 함께 온라인 상담도 이뤄지고 있고 또 오는 30일부터 9월 8일까지는 수시 모집 맞춤 상담도 진행됩니다. 입시 전문가는 폭염과 코로나 재유행 우려도 이어지고 있는 만큼 수험생의 건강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여러 가지 수능 환경으로 인해 어려움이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감을 가지고 자기가 평소에 해왔던 공부 방식을 그대로 변경하지 않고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무엇보다는 지금 무더운 여름을 잘 극복하는 것이.
11월 16일 목요일에 실시되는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능 응시 원서 접수와 변경은 오는 24일부터 다음 달 8일까지 실시됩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과거 구치소였던 건물을 갤러리로 탈바꿈시킨 작가가 있어 눈길을 끕니다. 개성 있는 소재와 전통적 표현 기법을 조화시킨 민화전도 열리는 중인데요. 이번 주 서부경남 전시 일정을 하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군데군데 부서진 나무 마루와 페인트를 뒤집어 쓴 장의자 하나. 한눈에 봐도 낡은 건물 벽면엔 그림들이 걸려 있습니다. 옆방으로 이동하니 불빛이 반짝이는 모빌 작품들이 맞이해줍니다. 지역 작가와 시민 작가들이 과거 구치소였던 건물을 임시 갤러리로 꾸민 겁니다. 전시장을 둘러보면 구치소 창문을 캔버스로 활용한 작품이나 작가의 작업 공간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방도 있습니다.
구치소 우연히 발견하고 작가들이 이구동성으로 저런 공간에서 저희가 전시를 하면 좋겠다. 지금 시작은 그렇게 됐거든요. 관람객들하고 작품으로 이야기하는 건 좋지만 실제 그 관람객들 혹은 시민들이 전시에 참여를 해서 직접 작업도 하시고.
작가들과 관람객을 독특한 공간을 매개로 만나게 해주는 전시. 카나리아 협동조합의 텔레파시전은 오는 15일까지 옛 창원지법 진주지원 구치소 건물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현세를 벗어난 것 같은 공간에 놓여있는 남녀 한 쌍. 왠지 수줍은 듯한 두 사람의 표정이 돋보이는데 결혼식 장면을 그린 민화입니다. 곤방대를 문 호랑이나 눈을 땡그랗게 뜬 토끼 한 쌍 등 여러 가지 동물들도 소재가 됐습니다. 여기에 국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1월 오봉도와 의자가 함께 설치된 포토존까지.
소재 표현 방식에 제한을 두지 않으면서도 민화의 전통미는 고스란히 살린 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제가 그림 속에 있는 남자와 결혼식을 올리는 그 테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프닝 때 그 결혼식을 올리고 또 밖에는 1월 오봉도 그림을 그려서 그 제왕의 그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관람과 체험을 함께 할 수 있는 박물관에서 만나는 민화전은 진주 남가람 박물관에서 오는 20일까지 이어집니다. 빨강, 파랑, 초록, 흰색 등 다양한 색깔의 옷감을 묘사한 그림 3점이 보입니다. 절제된 표정과 동작으로 칼놀림을 선보이는 예인도 캔버스에 담겼습니다. 모두 우리나라 중요 무형문화재 제12호 진주 검무의 이미지를 담은 작품들입니다. 진주 교방문화의 멋과 가치를 알리기 위한 전시, 박가영 작가의 진주의 얼을 담은 춤 진주 검무는 진주시청 갤러리에서 오는 11일까지 열립니다. 하늘과 바다, 그 경계가 사라진 듯한 푸른 배경. 아래쪽엔 20개 남짓되는 계단을 나눠 쓰는 집들이 사이좋게 모여 있습니다. 붉은 꽃들을 뒤로한 채 홀몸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새싹부터 별처럼 반짝이는 새들까지 자개나 물기를 뺀 두부 등을 활용해 질감을 살린 뒤 수차례 옻칠을 입힌 작품들입니다. 김정자 옻칠 회화전은 오는 13일까지 사천 예담찬 갤러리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문화가 소식 하주입니다.
오는 11일 금요일 개막 예정이었던 2023 진주문화재 야행 행사가 태풍 카눈 영향으로 하루 연기돼 12일부터 시작됩니다. 진주문화재 야행 일정은 12일 토요일부터 14일 월요일까지로 바뀌었으며 야행 기간 개최 예정이던 실경 역사 뮤지컬 의기논개도 11일 공연이 취소됐습니다. 한편 12일부터 14일까지의 의기논개 공연은 정상 진행됩니다. 사천시가 폭염에 대응하기 위해 지역 경로당 341개소를 무더위 쉼터로 운영합니다. 시는 이번 무더위 쉼터 운영을 위해 냉방비를 개소당 23만 원 지원했으며 인상분 12만 원도 추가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수시 점검을 통해 고장난 에어컨이나 선풍기 등을 수리하고 수리 불가능한 제품은 교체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200km에 달하는 아름다운 해안선과 역사 깊은 항구들, 그리고 거북선 최초 출전지라는 가치를 지니고 있는 곳이 있죠. 바로 사천입니다. 사천시가 지역을 대표하는 해양 관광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서 삼천포 해안을 중심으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서효숙 사천시 문화관광수산국장과 함께 사천의 해안 관광의 현재와 미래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바다 보러 가자고 하면 보통 부산이나 여수 같은 곳이 많이 언급되곤 하는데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 사천의 바다도 전혀 뒤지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먼저 사천이 갖고 있는 자연 경관 그리고 해양 관광 콘텐츠는 어떤 게 있는지 자랑 한번 해주시죠.
네, 사천시 하면 사천바다 케이블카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사천바다 케이블카를 중심으로 아라마루 아쿠아리움과 대관람차가 조성되었고 숙박, 야영, 산책을 모두 즐길 수 있는 자연 편백 휴양림은 가족 단위 관광객에게 힐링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네.
해안을 따라 펼쳐지는 무지갯빛 해안도로와 거북선을 숨겨두었던 대방진 구랑 등도 사계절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사천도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관광이 아닌 이 머무는 관광을 실현하기 위해서 최근 사천시가 삼천포대교 공원 일원에 특별히 준비하고 있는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떤 사업입니까?
가칭 삼천포 대교 청춘 별빛 포차거리 조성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여수 낭만포차처럼 청춘 남녀가 찾아오는 최근의 문화관광 트렌드에 맞춰 천혜의 자연경관과 해상 무대를 중심으로 한 젊은 문화 콘텐츠를 가진 삼천포 대교공원에 포장마차 거리를 조성하여 문화와 관광에 연계된 체류형 관광 콘텐츠를 구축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네.
우선 소규모로 5개 동의 가설 건축물로 음식점 시설을 갖춰서 지역의 청년을 대상으로 사업자를 선정하여 운영해보고 성과 결과에 따라 확대 시행하려고 합니다.
네.
가설 건축물 설치와 조명 등 경관 시설을 정비하는 데 3억 원의 정도의 사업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추경 예산이 확보된다면 올해 안에 시설 설치를 마무리하고 사업자 선정해서 내년 초부터는 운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사천시의 우주항공을 알리고 관심 있는 관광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1억 5천만 원의 사업비로 드론 체험장을 조성 중이며 올해 10월에 완공 예정입니다.
네. 저도 밤바다 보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요. 저도 꼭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삼천포대교 공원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매 여름철마다 이곳에서 다양한 문화 공연 프로그램이 마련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토요 상설 무대 프로포즈는 현재 우리시 최대 과제인 우주항공청 개청을 염원하는 우주발사체 및 인공위성 차세대 전투기 KF-21을 무대 바닥에 그려놓는 등 무대를 새롭게 정비하여 이전보다 깔끔하고 산뜻한 환경에서 공연이 펼쳐집니다.
네.
8월 19일 서머나이트, 8월 26일은 라이징 스타 공연과 사천 락 페스티벌이 9월 16일 그리고 지난 전국적인 집중호우로 연기된 트로트가 좋다 공연이 10월 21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까도 언급이 됐지만 이 해양 관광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머무는 관광 활성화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텐데요. 장기적으로 사천시가 그리고 있는 사천 해양 관광의 청사진은 어떻습니까?
네, 우리 시는 현재 추진하고 있는 한려해상 국립공원의 아름다운 섬인 늑도, 마도, 저도, 신도를 잇는 무지갯빛 탐방로 조성은 섬 주민의 정주권 개선은 물론 탐방객들에게도 색다른 관광 효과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네.
그동안 우리 시는 숙박시설이 부족해 머물기 아쉬운 점이 있었으나 최근 남일대 리조트 재개장과 더불어 실안 관광지에 호텔 건축이 예정되어 있고 서포면 비토, 담행마을과 대포동 주변에 글램핑, 카라반 등 젊은 층이 좋아하는 야영장 시설이 꾸준히 늘고 있어 어느 정도 해소되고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방문객들의 발길이 지역에 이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매력적인 관광 콘텐츠를 잘 발굴해서 이 사천시가 지역 대표 해양 관광도시로 우뚝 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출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요일부터는 태풍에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한반도를 향해 북상하고 있는 태풍 카눈은 목요일 오전 9시쯤 통영 서쪽 약 30km 해상을 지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부산과 울산, 경남에는 100에서 200mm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경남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최대 400mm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지역 수요일 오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는데요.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비바람이 매우 강하게 몰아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진주와 사천 26도, 하동 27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30도에서 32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제주는 종일 비 소식이 있고 오후부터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서울 26도, 세종 25도로 출발하겠고 광주의 한낮 최고 기온은 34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종일 비가 내리겠는데요. 오후에는 물결이 최대 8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 최대 초속 24m의 강한 비바람이 예상됩니다. 선박관리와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조금, 만조 시각은 오후 3시 9분, 간조 시각은 저녁 8시 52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수요일 오전 9시 기준 구름 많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9시 30분 예정돼 있습니다. 태풍으로 인해 운항에 변동이 생길 수 있으니 항공편 이용하시는 분들은 운항정보 계속 확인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여객 운항정보입니다. 태풍으로 인해 삼천포에서 출발하는 배는 수요일, 제주도를 출발하는 배는 수요일과 목요일 결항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목요일까지 강한 비바람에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시설물 점검을 비롯해 취약 지역에 대한 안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